통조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도 그렇게 작업을 많이 하고요. 사람마다 좀 개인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바를 다 표현할 수는 없어요. 샘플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만약에 여기 presets에서 이렇게 뭔가 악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악기를 소스를 골라서 여기서 연주를 해서 그런 것들 음악을 만드는 것도 물론 음악인데, 저는 이렇게만 만드는 방식은 조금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퀄리티적으로도 봤을 때 여러 가지 조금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샘플은 약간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통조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뭐 통조림을 뭐 그대로 먹기도 하고 아니면 뭐 조리를 좀 해서 먹기도 하잖아요. 이런 거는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 좀 이렇게 가공을 해서 써도 되고, 그리고 여기 presets를 불러와 가지고 또 여기서 작업을 하는 건 이제 우리가 실제로 뭔가 막 파도 따듬고 막 당근도 이렇게 따듬고 해가지고 하는 작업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적절히 조합해서 쓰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도 그렇게 작업을 많이 하고요. 샘플로만 다 하시는 분도 있고 가상악기로만 아니면 실제 악기로만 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섞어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작업하실 때 특히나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전체적인 음악의 틀을 구조 이런 걸 연습할 때는 여기 통조림을 가져다가 이렇게 샘플을 가져다가 먼저 연습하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려요. 그렇게 해야지 큰 틀이 잡히니까.